안녕하세요. 이렇게 뭐 기쁜 소식을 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소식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뭐 우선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뭐 사실인 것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또 직접 얘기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번에 있은 이후부터는 전혀 관련해서는 넘어섰기 때문에 한 번
겠습니다.
이번 문제가 부녀 갈등과는 전혀 무관한 문제라고 보아야 되는지 여쭙습니다.
이게 전혀 무관할 수가 없겠지요. 아시는 것처럼 꽤 오랫동안 이 상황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계속 채무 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해결하면 또 다른 채무 관계가 또 수면에 올라오고 또 한 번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올라오기 시작했던 게 그게 이제 시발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점점 문제가 더 크게 됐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네. 저는 눈물이 안 날 줄 알았어요, 진짜. 그럼요. 박세리 희망재단의 이사장이 저희이기 때문에 저 또한 동참을 하게 됐고 이게 개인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해야 될 거는 공과 사는 잘 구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네. 제가 먼저 시작을 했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고 이 상황에 대해서 심각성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먼저 한 표를 먼저 내놓았고 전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 미래를 봤을 때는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미래의 인재들을 저희가 많이 찾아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이런 사소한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서 헛된 시간을 낭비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어떤 상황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정확히 짚고 넘어갈 것이고 앞으로 더 굳건하게 잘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